매매의 효력, 과실의 귀속. 매매 목적물에서 발생한 과실이 있다면 그 과실의 소유자를 누구로 할 것이냐, 매도인으로 할 것이냐, 매수인으로 할 것이냐, 그 문제입니다. 원칙은 매매 목적물 인도 전에는 매도인 소유가 되고요. 계약 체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인도를 해요. 인도 전까지 이때는 매도인 소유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인도 후에는 매수인 소유가 되는 거, 이게 바로 원칙이에요. 원칙입니다, 이게. 그러나 대금 완납 시 인도 전이라도 이 부분에서 인도 전이죠. 이때 매수인이 대금을 완납한 경우죠. 그때는 대금을 완납했기 때문에 매수인 소유로 본다는 겁니다. 여전히 매도인 수중에 있더라도 매수인이 대금을 다 지불했을 때는, 완납했을 때는 매수인 소유로 본다는 거예요. 대금 지급 장소입니다. 대금을 어디에서 줘야 되느냐 문제죠. 원칙은 매도인의 현주소 또는 현 영업소 가서 대금을 지급해야 됩니다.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찾아가는 구조죠. 이를 지참 채무 원칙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이것을 외우거나 그러지 마세요. 매수인이 들고 가서 지참하고 가서 어디로 간다는 거죠? 매도인의 현주소나 현 영업소로 들고 간다는 뜻이에요. 이러한 원칙에 대해서 특칙이 있습니다. 목적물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할 경우에는요, 그 인도 장소가 대금 지급 장소가 됩니다. 시험에서는 이게 잘 나와요. 목적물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할 때는 그 인도 장소에서 대금을 지급합니다. 매매계약 틀린 것은 판례에 따름 일 번 매매계약은 요물계약이다. 요물계약이 아니죠. 요물계약은 현대계보입니다. 현상광고, 대물변제, 계약금 계약, 보증금 계약이죠. 그러나 매매계약은 여기에 포함되지 않아요. 따라서 매매계약은 낙성계약이 됩니다. 청약에 대해서 승낙이 있으면 바로 성립하는 거죠. 매매계약은 유상계약이고 쌍무계약이죠. 쌍방의 의무가 있으니까 쌍무계약이고요. 유상계약은 공짜가 아니니까 유상계약이죠. 삼 번 매도인의 담보책임은 무과실 책임입니다. 매도인에게 고의나 또는 과실이 없어도 담보책임이 있는 거예요. 이 부분 이해를 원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정확히 암기하신 분은 넘어가셔도 됩니다. 원래 책임이라는 것은요, 고의 과실이 있을 때만 책임을 지는 겁니다. 이게 원칙이에요. 고의도 없고 과실이 없으면 책임이 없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걸 가지고 우리는 책임주의라 그러죠. 책임주의가 원칙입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무과실 책임이라는 게 있어요.
무과실 책임은 말 그대로예요. 과실이 없더라도 책임을 지는 겁니다. 즉 고의나 과실이 없더라도 책임을 지는 거예요. 이러한 예외적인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담보책임입니다. 즉 하자담보 책임이죠. 목적물을 팔았는데 이 목적물에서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즉 하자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한 경우에는 매도인이 고의나 과실이 없어도 매수인에 대해서 책임을 진다는 겁니다. 책임지는 내용은 이런 것이죠. 손해배상을 한다든가 또는 매수인은 계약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것도 있는데요. 그건 뒤에 가서 공부하시죠. 정리하면 책임 관련해서는 원래는 과실 책임주의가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담보책임 같은 경우에는 무과실 책임입니다. 사 번 이 지문 자주 등장해요. 타인의 권리도 매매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에는 민법은 이렇게 돼 있죠. 타인의 권리를 팔았으면은, 즉 계약을 체결했으면은 매도인은 그 타인의 권리를 취득해가지고 매수인에게 이전해 주어야 한다고 법에 규정을 해놨어요. 민법에 규정이 있죠. 즉 타인의 권리도 매매의 대상이 될 수는 있습니다. 타인의 권리를 매매한 경우에는요, 매도인은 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해 주어야 합니다. 그게 바로 민법 규정이에요. 오 번 매매 계약에 관한 비용은 쌍방 균분 부담이 원칙입니다. 이게 바로 계약 비용이죠. 계약 비용은 쌍방 균분 부담이 원칙이에요. 따라서 예외적으로 달리 정할 수는 있습니다. 이 규정이 임의 규정이다 보니까 당사자 간 약정으로 달리 정할 수 있어요. 매매에 관한 설명 틀린 것은 판례에 따르면 일 번 매매 비용을 매수인이 전부 부담한다는 약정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유효합니다. 이 매매 비용, 즉 계약 비용이죠. 원칙은 쌍방 균분 부담이 원칙이었죠. 그러나 이는 임의 규정이기 때문에 당사자 간 약정으로 달리 정할 수 있어요. 따라서 매수인이 전부 부담한다는 약정도 유효합니다. 지상권도 재산권입니다. 따라서 양도, 상속, 매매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없다 했으니까 틀렸어요. 삼 번 목적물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한 경우 대금 지급 장소죠. 그 인도 장소에서 대금 지급합니다. 사 번 목적물로부터 생긴 과실이 누구에게 속하냐 문제입니다. 목적물이 인도되지 않았다면 매도인 소유죠. 대금도 완제되지 않았다면 역시 매수인 소유가 아니라 매도인 소유입니다. 따라서 과실은 매도인에게 속합니다. 만일 여기에서 매수인이 대금을 완제했다 그러면은 매수인 소유가 되는 것이죠.
오 번 매매의 예약에 대한 문제네요. 당사자 사이에 행사기간을 정하지 않았다. 즉 예약한 다음에 본계약을 위해서 완결권을 행사하는 거죠. 그 완결권의 행사기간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행사기간을 만일 이십 년을 정했으면요, 그대로 이십 년 유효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간을 당사자 간에 정하지 않은 경우는 어떻게 할 거냐, 그 문제인데요. 이 경우에는 제척기간으로서 십 년으로 보는 거죠. 이 경우는 제척기간이기 때문에 십 년 내에 행사하여야 한다, 즉 맞는 겁니다. 십 년이 지나면은 완결권은 소멸되죠. 매매계약 틀린 것은 매매의 목적이 된 권리가 타인에게 속한 거죠. 즉 타인의 권리입니다. 타인의 권리에 대한 매매계약도 유효합니다. 이 계약이 유효하기 때문에 구속력이 발생하죠. 이 경우 매도인은 그 권리를, 이 그 권리는 타인의 권리예요. 타인의 권리를 취득해서 매수인에게 이전하여야 합니다. 이게 바로 민법 규정 그대로예요. 따라서 맞는 겁니다. 이 번 계약 비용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당사자 쌍방이 균분 부담합니다. 여기서 특별한 사정은 뭐죠? 이 규정은 임의 규정이기 때문에 당사자 간 약정으로 달리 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한 달리 정한 사정이 없기 때문에 원칙에 따라서 균분 부담합니다. 삼 번 담보책임의 면책 특약이 있는 경우에 매도인은 알면서 고지하지 않은 하자. 이게 뭐냐면은 일종의 부작위에 의한 사기 정도 되거든요. 부작위에 의한 기망행위, 이렇게 판단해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기망행위는 사기쳤다는 거죠. 부작위는 의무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고 파는 거, 그 경우에서 담보책임, 이 담보는 하자담보죠. 목적물에 흠이 있는 거예요. 어떠한 흠이 있는 것을 알면서 고지하지 않는 것은 거래상 성실한 모습은 아니죠. 즉 불량한 것이죠. 따라서 부작위에 의한 기망행위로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매도인이 사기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자를 책임지기 싫으니까 면책 특약까지 작성한 경우입니다. 더 불량한 놈이죠. 따라서 법은 불량한 사람 편 안 들어줍니다. 그 책임을 면한다. 이게 틀렸어요. 사 번 목적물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한다. 이 경우는 대금을 어디서 지급할 것이냐? 그 인도 장소에서 지급합니다. 일방에 대한 의무 이행 기한이 있답니다. 그 경우에 상대방에 대해서도 동일한 기한이 있는 것으로 추정합니다. 왜 그렇죠? 동시 이행관계죠. 매매계약은 동시 이행관계입니다. 매매 틀린 것은 판례에 일 번 계약비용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원칙적으로는 쌍방 균분 부담합니다. 그러나 이 등기 비용은요, 관행상 매수인이 부담해요. 따라서 이 등기 비용은 균분 분담이 아닙니다.
이 번 목적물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한다면 그 인도 장소에서 대금을 지급합니다. 삼 번 매매의 일방예약은, 여기서 일방은 일방만 예약 완결권을 가진다는 뜻이죠. 이 경우 이 완결권은 형성권이죠. 따라서 상대방의 동의 승낙이 필요 없이 효력이 발생하죠. 완결할 의사를 표시하는 때에 매매의 효력이 생기죠. 매매가 본계약이죠. 이게 본계약이 성립하고 그 즉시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즉 맞는 거예요. 당사자 사이에 다른 약정이 없으면 계약금은 해약금 추정 맞습니다. 계약금 계약은 종된 계약이죠. 주된 계약은 매매 계약이에요. 그리고 요물 계약은 뭐죠? 현대계보죠. 계약금 계약도 요물 계약입니다. 매매 계약 틀린 것은 판례에 따름 일 번. 기니까 뒤에서 읽어요. 배상 청구할 수 있냐 없냐 문제죠. 주체를 봐야죠. 을은 매수인이에요. 매수인이니까 돈을 줬나 봐야 되는데 대금을 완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상대방도 인도를 안 해준 거예요. 동시이행관계죠. 동시이행관계에서 매수인이 아직 대금을 주지 않은 경우에요. 따라서 상대방의 이행지체 책임을 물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배상 청구도 없어요. 없다 했으니까 맞네요. 이 경우 을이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 싶으면요, 먼저 나의 의무를 이행해야 됩니다. 즉 을이 대금을 완제한 후에 상대방이 주지 않으면은 그것을 이유로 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이 번 대금에 대한 이자 지급 의무가 있냐 문제입니다. 토지를 미리 인도받았다. 그 경우에 이자를 지급할 의무가 있느냐. 원래는 인도받았으면은 이자를 지급해야 됩니다. 그러나 앞부분 안 읽었기 때문에 봐야 되죠. 이 경우 이게 바로 조건이잖아요. 전제 조건. 을이 대금 지급을 거절할 정당한 사유가 있답니다. 그렇다면은 토지를 미리 받았다 할지라도 이자를 지급할 의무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런 질문은 십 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거든요. 따라서 그렇구나 하고 그냥 넘어가는 겁니다. 토지가 인도되지 않았다면은 뒤에 보니까 손해배상 청구 문제네요. 주어 보니까 갑이에요. 갑은 그 소유니까 매도인이죠. 매도인은 토지를 넘겨줘야 되는데 토지를 넘겨주지 않은 경우에요. 그렇다면은 자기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없습니다. 좀 길어요. 뒤에서 봐요. 과실이 누구에게 귀속되느냐 문제입니다. 토지가 아직 인도되지 않은 경우죠. 그러면은 여전히 매도인 갑이 과실 수취권을 갖습니다. 그 다음에 볼 것은 대금 완제 여부죠. 대금이 완제되지 않았답니다. 그러면 역시 매도인 갑이 과실 수취권이 있죠. 따라서 갑에게 귀속된다면 맞는 경우죠. 오 번 을이 대금을 완제했습니다. 그럼 그 과실은 을에게 귀속되죠. 과실은 을에게 귀속됩니다.
과실의 귀속과 이자에 대한 설명 옳은 것은 판례에 따름 기역, 인도되지 않았지만 대금을 완제했다. 그렇다면은 대금을 완제한 사람에게 과실이 귀속되죠. 매수인에게 귀속됩니다. 맞아요. 대금 지급을 거절할 정당한 사유가 있답니다. 그렇다면은 대금 이자의 지급 의무가 없어요. 원래는 목적물을 인도받았으면요, 이자를 지급해야 되거든요. 그러나 이 경우, 즉 대금 지급을 거절할 정당한 사유가 있답니다. 그 경우에는 이자의 지급 의무가 없다는 겁니다. 디귿, 계약이 취소됐습니다. 그러면은 소급적 무효가 되는 거죠. 따라서 원상회복 의무가 있죠. 그러면은 서로 줄 것 주고 받을 것 받으면 되는 거예요. 매수인 먼저 봅시다. 매수인은 과실 취득권이 인정이 된다는 거죠. 즉 과실을 매수인이 먹겠다는 거예요. 반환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 그 경우 매도인을 또 봐야죠. 매도인은 지급받은 대금의 운용이익이나 법정이자 이 부분을 반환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그 문제거든요. 공평하게 우리는 보면 되죠. 매수인은 과실을 먹었어요. 그럼 매도인도 대금의 운용이익, 이게 결국은 과실 아닙니까? 맞죠? 돈에 대해서 이자 붙었으면 이게 과실입니다. 이 과실을 먹을 수 있습니다. 매도인도. 그게 바로 공평하죠. 따라서 반환할 의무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매매계약 틀린 것은 판례에 따름 일 번 매매계약은 낙성이죠. 요물이 아닙니다. 청약이 있고 승낙하면은 성립하는 거예요. 그리고 효력이 바로 발생합니다. 낙성계약입니다. 매매계약은 불요식 계약이에요. 혼인신고 등 가족법상 행위와 달리 특별한 형식을 요하지 않습니다. 즉 명시, 묵시 둘 다 가능해요. 구두, 서명 둘 다 가능합니다. 불요식이에요. 이 번 타인의 권리도 매매의 목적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 민법에서는 매도인은 그 타인의 권리를 취득해서 매수인에게 이전해 주라는 규정이 있죠. 담보책임 규정, 즉 하자담보책임 규정은 그 성질이 허용하는 한 교환계약에도 준용이 됩니다. 이런 질문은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계약비용이죠. 특약이 없는 한 원칙을 물어본 거죠. 쌍방 균분 부담이죠. 매수인 전부 부담 아닙니다. 특약이 없다 이 말은 곧 원칙을 물어본 거죠. 오 번 질문 중요합니다. 경매에서 목적물에 하자가 있는 경우에요. 물건에 하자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경우는요, 담보책임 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경매에서 권리에 하자가 있는 경우는요, 담보책임을 집니다. 경매 목적물 물건이죠. 이 물건에 하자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매도인은 담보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권리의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요, 담보 책임을 집니다. 자, 이 부분 억지로 외우면 잘 안 외워지죠? 이해를 통해서 암기해 볼까요? 이 부분 확실하게 암기가 되신 분은 안 들으셔도 됩니다. 경매의 목적물, 즉 물건의 하자는요, 이거죠. 찌그러지거나 파손된 거, 그런 거 생각하면 돼요. 이런 경우에는요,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 경락인이 투찰하기 전에 미리 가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육안으로 봐도 식별이 됩니다. 따라서 경락인이 피해볼 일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과실 책임이라는 담보 책임을 적용할 필요성이 떨어지는 것이고요. 그러나 권리상 하자가 있는 경우에는 이 육안으로 식별이 안 됩니다. 권리 문제이기 때문에 외부인이 봐서는 알 수가 없는 경우가 많아요. 대표적인 게 수량 부족이거든요. 남의 땅 내가 측량할 수 없죠. 경락 받은 후에서 측량해 보니까 그 면적이 줄었더라. 그거는 내가 경락 받은 후에 내 소유가 된 다음에 뒤늦게 측량해서 그때서 알 수 있는 거예요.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는 경락인을 보호해 줘야 되는 거죠. 매도인의 무과실 책임, 담보 책임을 인정해 줘야 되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경매를 할지라도 권리상 하자의 경우에는 매도인에게 책임을 물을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뭐냐면은 매도인이 무과실 책임을 지는 담보 책임이죠.